안녕하세요. K-에듀파인 사립유치원 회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립유치원 회계 시스템의 예산관리 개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립유치원 예산은 재원별로 편성하며 보조금 및 지원금, 수익자 부담 수입, 그 밖의 수입 재원으로 이루어집니다. 다음 세입 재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조금 및 지원금은 교육청, 광역, 기초단체 및 기타 기관에서 보조금 또는 지원금에 대해 목적을 지정한 경비입니다. 수익자 부담 수입은 급식비, 간식비 및 현장 체험 학습비와 같이 수혜자가 부담하는 경비입니다. 그 밖의 수입은 위에 속하지 않는 모든 경비가 해당합니다. 다음 세출 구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출은 관, 항, 목, 산출 내역으로 구성됩니다. 관은 교육활동을 수행하기 위한 최상위 분류이며 하위 항의 설정 근거가 됩니다. 항은 관을 수행하기 위한 성격별 분류 체계입니다. 목은 항을 수행하기 위한 성격별 분류 체계입니다. 산출 내역은 세입 세출 예산의 최하위 예산 내역을 의미하며 목이 설정되는 단위입니다. 다음은 예산액을 편성할 수 있는 본예산, 추경예산, 성립전 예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예산은 사립유치원 운영위원회의 자문을 거쳐 확정 성립된 매 회계연도 최초의 예산을 말합니다. 추가경정 예산은 예산 성립 후에 생긴 사유로 인해 필요한 경비의 가부족이 생길 때 본예산의 추가 또는 변경을 가하는 예산을 말합니다. 성립전 예산은 사업 용도가 지정되고 소요경비 전액이 교부된 경비에 대해 사립유치원 운영위원회의 예산 승인 전에 예산을 집행하고 차기 추경 예산에 반영하여 승인 절차를 거치는 예산으로 에듀파인에서 추경 예산 편성 시 성립전 예산으로 자동 명시됩니다. 다음은 예산 현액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산 현액은 당해 회계연도에 실제로 지출할 수 있는 세출 금액으로 세출 예산액의 이월 등 증감액을 모두 합한 금액입니다. 이월 등 증감액은 이전용, 예비비, 반환금 신청액을 합한 금액으로 예산액에 편입되지 않습니다. 목간 전용은 예산 집행을 탄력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제도로 동일 재원 내의 목간 예산 변경을 말합니다.
예비비는 예측할 수 없는 예산 외 지출 또는 예산 초과 지출로 인한 부족액을 충당하기 위한 세출 예산액으로 업무 추진비를 사용하기 위한 예비비 신청은 불가합니다. 다음은 사립유치원에서 예산 편성 시 중요한 예산의 목표입니다. 사립유치원은 모든 세입 재원, 즉 세부 사업의 세입과 세출 금액이 일치하도록 편성해야 하며 일치 시 조정 대상은 0원이 됩니다. 조정 대상이 발생하는 경우 예산을 확정할 수 없으므로 조정 대상을 0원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